미디어유스 김민수 기자, 최근 국내에서 일억 원을 넘어서면서 크게 주목받았던 디지털화폐 비트코인이 약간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여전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인 비트코인에 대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긴 기간 동안 비트코인의 전망에 대해 갑론을박이 오가고 있으며 더불어 높은 수익을 본 투자자들이 연이어 등장하면서 투자를 잘 모르는 대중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무엇이며 최근 급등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을 쓰는 개발자에 의해 만들어진 디지털 화폐이다. 정부, 중앙은행, 금융회사의 개입 없이 온라인에서 개인과 개인이 직접 돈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이 비트코인만의 차별화된 특징이다. 따라서 전자거래로 진행되면서도 익명성이 보장되기에 발행 초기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다. 비트코인의 중요한 특징으로 블록체인 기술과 채굴이 있다. 먼저 블록체인 기술이란 비트코인이 중앙 서버, 예, 중앙은행의 거래 기록을 보관하지 않고 운영될 수 있도록 개발된 분산형 장부 기록 데이터베이스 기술이다. 익명성을 위해 중앙 서버의 거래 기록을 보관하지 않으면서 위조 혹은 장부 조작을 막기 위해 모든 사용자에게 거래 기록을 보여주며 비교한다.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분산된 장부들을 대조하기에 강력한 보안 유지가 가능하다. 채굴은 이 블록체인이 잘 유지되도록 고안된 보상 체계이다. 블록체인의 유지를 위해서는 작업 증명을 통해 블록의 거래 내역을 정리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컴퓨터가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계산을 지속해야 한다. 이 계산을 빠르고 많이 풀수록 코인을 받게 되는데 이를 채굴이라고 하는 것이다. 문제를 풀수록 난이도 역시 높아지기에 전체적인 시스템의 보안성이 강화된다. 비트코인이 최근 급등한 것은 복합적인 이유가 존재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상장 및 거래를 승인했기 때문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일 년 이미 캐나다에서 상장되었으나 글로벌 금융 중심지인 미국에서는 십 년간 상장되지 않았다.
그렇기에 이번 미국에서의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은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이끈 것이다. 우선 비트코인 인식의 전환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다. 비트코인에 대해 안정성이 떨어지며 전망이 어둡고 자산으로서 인정할 수 없다는 인식이 곳곳에 존재했다. 그러나 이번 승인은 대중에게 정식으로 자산으로서 인정된 것이다. 이에 더 많은 대중의 관심을 끈 것으로 보인다. 또한 많은 금융사와 투자자들의 투자가 가능해짐에 따라 가격 상승을 이끈 것이다. 투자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면서 수요가 쉽게 이루어짐에 따라 수요량이 급증하게 된다. 이러한 많은 거래량에 더불어 간접 투자 방식으로 투자를 가능하기에 매수세가 유입됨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 비트코인 가격은 엄청난 상승세 이후 현재는 약간 하락한 상태이다. 이에 대해 여러 전문가 사이에서도 일시적인 하락세일 뿐 장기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의견과 아직은 불안 요소가 많기에 심각한 역주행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부정적인 의견이 다시금 대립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뒤집고 다시금 상승 곡선을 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